아기 돼지, 린다 린다가 집 짓기 놀이를 <laughs> 하고 있어요 이제 지붕만 있으면 되는 거지? 자 어? 아기 돼지도 집을 짓고 있네 그런데 늑대가 몽땅 날려버렸어 아, 나무로 만든 집도 어떡하 아기돼지가 다시 새 집을 지었는데 어? 이게 뭐지? 집이 없잖아? 무슨 집이길래 늑대가 깜짝 놀란 걸까? 비눗방울 집? 얼음 집? 아니면 공룡뼈로 만든 집? 아 너무 궁금해 우! 아하, 바로 그거야! 우리가 아기돼지가 되자 아기돼지가 되어서 직접 물어보는 거야 <laughs> 여기 있었네. 응? 음 와, 찾았다. 자, 이건 루이까 꿀꿀. 우리는 이제 아기 돼지다. 정말 마음에 든다, 꿀꿀 어서 아기 돼지를 만나러 가보자, 루이 동물농장으로 출발! 꿀꿀꿀! 왔다! 자, 안녕하세요 어? 나인 누구야? 안녕, 나는 민다야난 루이 내 꼬리 물지 마 혹시 아기 돼지 못 봤어? 아기 돼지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여기에 왔거든 아하, 방금 이사 온 친구 말이구나 저쪽에 있어 음. 이것도 아니야 안녕, 아기 돼지야 어? 안녕? 늑대 때문에 이사 온 거지? 어? 맞아. 늑대가 집을 몽땅 날려버려서 그래서 다시 집을 에이. 지으려는 거고. 맞아. 그걸 어떻게 알았어? 우린 모르는 게 없지롱. 이번엔 어떤 집을 지을 거야? 비눗방울집? 얼음집? 아니면 공룡 뼈로 만든 응? 집? 이번엔 말이야. 아직 못 정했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근데 늑대가 또 집을 날려버릴까 봐 걱정돼 너무 걱정하지 마, 어 우리가 도와줄게 으, 정말? <laughs> 그래, 힘을 합쳐서 늑대가 깜짝 놀랄 만한 집을 지어보자 우 그래, 어? 너희도, <웃음> 너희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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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튼튼한 집을 지을 재료를 찾아야 해 집을 지어 볼까? 잠깐만. 꼭 어? 괜찮아? <laughs> 난 괜찮아. 흙보다 더 단단한 게 좋겠는데? 어? 아하 바로 저거야. 바위? <laughs> 단단한 바위 집이라면 늑대도 절대로 날려 버리지 못할 걸. 좋았어. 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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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도와줄게. 힘내 자+ 자 어? 여기 작은 바위가 있잖아 이 정도면 들수 있겠는데 그거 바위 아닌데 어? 음 그래 그럼 뭐야? <laughs> 똥. 뭐 똥이라고? <laughs> 아! 어? 이게 진짜 똥이야? 어? 똥이야? 우리 똥은 어? 굳으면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아주 단단해져 그래서 얼마나 쓸모 있는데? <laughs> 응? 정말이네 바위처럼 단단해. <laughs> 냄새가 안 나? <웃음> <웃음> 냄새도 안 나고 단단하다고? 어. 아하. <laughs> 그래 이걸로 집을 짓는 그래. 거야 어때 얘들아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양차 양차 양차! 민다 엄청 크게 있어! 야, 어? 야, 야, 야. <웃음> <웃음> 이제 소똥을 굳혀서 벽돌을 만들어보자. 풀기랑 지푸라기를 넣으면 더 튼튼해질 거야. 오! 오와 역시 넌 집짓기 박사야! 넣고 다시고! 말리고! 말리고! 넣고, 넣고 다시고! 말리고! 다시 이제 다 굳었겠지? 그럼 이제 집을 음. 지어 볼까? 음. <laughs> 자 <웃음> 여기 더 있어 여기 <웃음> 더 <웃음> <웃음> 고마워. 완성! <laughs> 와, 정말 튼튼하고 멋진 집이야. 마음에 쏙 들어. 새 집이 생긴 걸 정말 축하해. <laughs> 축하해. 축하해. 모두 도와줘서 고마워. <laughs> 아우 파리야, 너무 열심히 일했나봐. <laughs> <laughs> 그럼 이제 좀 어. 쉬다 루이. <laughs> 어, 어, 어. 어. 으으 으으 으어 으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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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그게 어제 채기 때문이야. 젠채기? 어, 우리 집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서 비도 세고 너무 추워. 자꾸 감기에 걸려. 그래서 집을 잘 짓는 아기 돼지한테 비법을 물어보러 갔는데 또 젠채기가 나와 버렸지 뭐야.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말할 기회가 없었어. 그랬었구나. 아기 돼지야, 얘 어? 나쁜 놈대가 아니었어. 어? 네, 앞으로는 더 조심할게. 아치! 집을 날려버려서 정말로 미안해. 어... 내 사과를 받아줄래? 나도 오해해서 미안해. 이제 우리 같이 잘 지내자. 그래, 좋아. 늑대야! 아기 돼지야! 으아! <laughs> 치 <그치>! 아! <laughs> 아기 돼지야, 너 괜찮아? 응, 난 괜찮아 다행이다 우와, 그런데 센 바람에도 멀쩡하네 정말 튼튼하다 그렇지? 이렇게 튼튼하고 따뜻한 집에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음. 육대야, 그럼 나랑 여기서 같이 지낼래? 정말 그래도 돼? 당연하지. 친구들 덕분에 만든 집인데 나도 친구를 도와야지. 우와, 정말 고마워, 대지야. <laughs> <laughs> 열심히 집을 지었더니 너무 피곤해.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린다. 응? 그럼 휘파람으로 고고 버스를 부를게. 고고 버스에 올라타세요. 토실토실 귀여운 아기 돼지와 피곤한 강아지를 데려다 드립니다. 잘 가린다. 잘 가루이. 정말 고마웠어. 오해를 풀게 도와줘서 고마워.

결국 아기 돼지는 튼튼한 집에서 늑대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어때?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지루이? <laughs> 자, 린다와 아기 돼지 이야기 정말 재밌게 잘 들었어요? <laughs>